약간 락으로 가자.
아!
오케이.
앙!
술에 취한 네 목소리 문득 생각났다던 그 말, 슬픈 예감 가누면서 내게로 달려갔던 날, 그 밤
희미한 두 눈으로 날 반기며 넌 말했지.
좋아, 나이스.
헤어진 그를 위해서 남아있는 네 삶도 버릴 수 있다고.
며칠 사이에 왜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되뇌였었지.
에이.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있어. 나를 봐 이렇게 곁에 있어도 널 갖지 못하잖아.
Nice!
에이.
Nice!
자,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,
나나나 너너너. <laughs> 자, 여러분들 감기 좀 멘트 해주세요.
감기 조심하시고 언제나 패딩, 롱 패딩 입고 다니시고.
네. 네. 나는 코트.
오케이.
눈물 섞인 네 목소리 내가 필요하다던 그 말, 그것으로 족한 거지. 나 하나 힘이 된다면 내게
붉어진 두 눈으로 나를 보며 넌 울었지. 사랑해 다른 이름은 아픔이라는 것을 알고 있느냐고.
며칠 사이에 왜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되뇌였었지.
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 가질 수 없는 사람이 있어. 나를 봐 이렇게 곁에 있어도 널 갖지
나이스!
못하잖아.
와우! 그럼 우리 한 곡만 더 하자.
그럴까?
재밌다. <laughs> 아, 재밌어.
<laughs> 뭐 할까?
난 목이 안 좋아도 해 그냥. 왜냐, 노아 형이 목 안 좋을 때 더 혹사시켜야지 이게.
가질 수 있는 너. 나도 그 말 들었어.
<laughs> 아니 진짜 와.
거의 뭐 굳은 살이 생겨야.
나 얼마나 힘든지 알겠지. 그 노라인에 있는 게 만만치가 않.
좀 스파르타식이긴 하네요.
너무 스파르타야.
예.
뭐든 그렇게 하셔.
예.
운동, 노래. 이게 굳은 살이. 아, 생각만 해도 웃기네.
어,
어쨌든 하나 더 할까?
뭐 할까요?
기대? 나영건 선배님의.
잘 모르긴 하는데.
아, 그래, 그러면은 형이랑 같이 하는 거 하자.
<laughs>
둘이 잘할 수 있는 거.
아니, 이렇게 즉흥으로 하면은 뭘 합니까?
아니, 노래를 잘 하시잖아요.
뭐 합니까?
형 많이 부르는 거 뭐 있지?
많이 부르는 거?
보고 싶다?
보고 싶다 한번 해볼까요?
보고 싶다.
<laughs> 아, 레슨 받은 대로.
<laughs> 예, 보고 싶다. 보고 싶다 한번 가겠습니다.
아, 좋다, 좋다. 이게 이제 중요한데, 레슨
<laughs>
아,
아, 좀 이렇게 해주시네. 보고 싶다?
되게 뭐 신청곡 많다.
그니까. 보고 싶다.
Let's go라고 하시네요.
봉고 싶다.
아, 봉고 싶다요?
<laughs>
아,
Let's go?
Let's go.
Let's go.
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.
아, 먼저 들어가시죠.
<clears throat>
저 간짬뽕 말고 간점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그냥 갈게요. 다 왔다.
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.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상처만 주는 나를 왜 모르고 기다리니.
떠나가란 말야.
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울고 싶다. 내게 무릎 꿇고 모두 없던 일이 될 수 있다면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.
오, 나이스.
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.
와우. 아, 레슨에 이게 효과가 있다.
효과가 있나 봐요.
예준이 형 느낌이 나.
<laughs> 예시는 나도 느꼈.
야, 진짜로 느낌이 나.
아니, 제가 먼저 할게요.
<laughs> 아, 네네.
여기 제가 먼저. 보고 싶다, 보고 싶다. 이런 내가 미워질 만큼 믿고 싶다. 옳은 길이라고 너를 위해 떠나야만 한다고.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가둘 순 없어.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.
죽을 만큼 믿고 싶다.
나이스!
<laughs> 같이 하자는 거 아니었어?
<laughs> 같이 하는 거였어?
<laughs> 아, 같이 하자는.
1, 2, 3. 10.
싶다.
나이스! 좋다! 원 없이 했다.
네, 예, 이 정도면 나이스!
<laughs> 고마워요, 형. <laughs> 나이스. 아, 너무 부르고 노래가 난 너무 좋아서.
아, 그러니까 이 친구는 항상 노래를 <laughs>
그러니까. 예. 솔직히 말해서 지금 8곡 더 하고 싶은데. <laughs> 저 생일 방송 때 보셨죠?
아니 뭐 노래만 하시더라고요. 뭐 무슨 뭐, 예, 너무 하셔야죠.
<laughs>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여러분. 조금 아쉬웠지만 오늘
네, 예. 아, 감사합니다.